응. 아, 그래요? 저 이차카이 만날 때마다 저 한번 그거 충격받았던 게 카인이 궁 탕탕탕 쏘고 구르기 안 되면 탕탕탕 쏘는 거예요 지금.
후, 힘이 조금 더 생겼겠지? 보시오, 트루포 온댄다.
혼자 6발을 맞아서 죽었어.
새로운 영아, 우리를 잘 안내하려무나.
<laughs>
이걸 저한테?
이 타워 막을 거니? 응. <laughs> 귀여워.
정말 예쁘네요.
그래, 저렇게 의사 표현을 확실히 해줘야지. <laughs> 빵빵하면 그게 빵, 아, 그래요? <laughs> 내가 말랑말랑했나?
막루가 잘 버틸 수 있나?
맞아, 진짜 빵빵 하니까 죽더라고요, 저는.
예쁘네요. 노래하듯이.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빵빵 터져라. 오케이, 오케이. 레베카 앞에 있었고. 뭐야, 미아가 중앙에 있네요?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에? 어, 나 잡겠다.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난공불락의 막루는 없다고.
어, 왜 안 됐어?
호위하라.
별.
애군이 기억 막루가 잘 버틸 수 있나?
우리 죽여버려!
갈수록 태산이네.
나이스! <laughs> 안돼, 방울이 밥 먹으러 와!
나갈
밥 사라짐. <laughs> 우리는 자힐이 된다구! <laughs> 아, 저 플로 괜찮나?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어, 플로 살았다. 그럼 제가 얼른 가드리죠.
난 멜로디야.
아, 왜 쿵이 없네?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돌아올 순 없나? 노래하듯이. 나갈 멜로디야.
아, 저거에 죽었다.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안 돼, 토토로 살아.
막루가 잘 버틸 수 있나?
노래하듯이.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애군이 막루가 잘 버틸 수 있나? 이미 엎질러진 물이여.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나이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잘한다, 잘한다. 시작을.
오지마.
안 오네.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어휴, 어휴, 어휴. <laughs> 어, 너희 거기서 고개 조금만 더 내밀면, 아!
쇳불도 단김에 불나게 막루는 없다고.
너 뭐야?
노래하듯이.
<laughs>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저기 죽어버렸네. 또 잡혀가요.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아프다. 아, 레이튼 아프다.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아, 우리 좋게 시작한, 아니요. 레이튼 1장 1모예요. 1장 1모인데 딜이 좀 세요.
아직 막루는 많이 남았어.
내 옆에 있어줘.
아니, 그리고 궁 잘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 레이튼한테 lock on 된 거 뒤에 맞다가 갑자기 레이튼한테만 lock on 됐어요. 이 뭔 어떻게 된 거야 그건 또.
쟤네 등 뒤에 있는 거 뭐야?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그죠, 사이퍼즈 진짜로요.
칸타빌레.
너무 억울해.
적 전방 막루 전부 파괴요.
그거 아니었으면은 좀 우리 애들 홀딩 좀 더 잘해줬을 텐데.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저 앞에 가줄게요 한번.
칸타빌레.
크라센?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에이, 이게 왜 안 맞아? 그러면 절로 갈까요 우리?
애군이 꼈구만.
저는 무서워요.
애군이 꼈구만.
<laughs> 아니, 티셔츠를 방울님 일로 뛰어올 수 있는 부분? 제가 힐이랑 같이 드릴게요. 이거 잡고.
멜로디야. 칸타빌레.
그래, 우리 타협하는 거야. 5분 샀고
이걸 저한테?
우리 플로리안도 커야지. 근데 지금 미아 다무 그건데 노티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딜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아니라 난 너무 심장이 쫄깃해지는데 그러면?
오시오, 트루퍼 온댄다.
그 은매님 조심해요. 그쪽에 저희 애들 다 여기 있어요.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스페 썼는데. 빠질걸.
갈수록 태산이네.
캐러리가 위험하니까 캐러리한테 가줄걸. 그럴까요? 아, 아쉽다.
예쁜 소리를 듣고 싶을 뿐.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죽었네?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그러니까 우지 쳤는데 그 다무가 쇄도인가 그걸로 그러면서 들어옴.
크라센? 하여튼 그게 오고 있대.
잘 안 됐어요.
그 슈아로 들어오던데요? 제 화면에서 보니까.
노래하듯이 에델 멜로디아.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야, 나 플로가 잘 들어갔는데 뒤에 리사궁에 제가 막혀버려서 아무것도 못했네.
이걸 저한테?
아쉬워라. 하, 다시 해보죠. 착한 친구는, 레이튼이다. 트루퍼 할 건가, 애들? 가기 애매하지 않아? 잡았다.
쟤네 등 뒤에 있는 거 뭐야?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넘어져라.
막루가 잘 버틸 수 있나?
저 어제 살짝 친구들이랑 뒷사퍼 했는데.
쥐라서 쥐머리띠 끼고 계시군요.
<laughs> 예라님 어서오세요. 천원후원 감사합니다. 지 머리띠야. 이거 <laughs> 제 긴데요? 나 입 움직일 때마다 같이 움직여요. <laughs> 움직이는 지 머리띠 봤어? <laughs> 뒷사퍼? 맞아요. 근데 어제 제가 채팅을 치다가 이제 실수로 F를 눌렀는데 적 제키엘이 쓴 궁을 잡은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래가지고 나도 놀라고 제키엘도 놀림. 레이튼이요? 아, 그러게요. 이거 먼저 물었다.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제가 이쪽 한번 가줄게요.
호위하라.
내가 뒤 봐줘야 되나?
노래하듯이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시작 하나
호위하라.
저 이거 캐럴 한번 봐주고.
크라센? 막루가 잘 버틸 수 있나?
야, 잡았고 다시 갈게요. 아, 실력이라고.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이게 실력이었던구나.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멜로디아
내가 잡아줄게, 이 자식. 네!
얼씨구 트루포 온댄다.
<laughs>
인트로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노래하듯이
그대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멜로디아.
걸렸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
애군이 꼈구만.
조조 BGM 같다고? <laughs> 처형부금. 저 저거 먹으러 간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예쁘네요.
도망갔어요?
변명하지 못했고.
진짜 빠른데? 쥐야 혹시 너도?
달 포르테 오지마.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다시 왔다.
노래하듯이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나 <laughs> 다모 오나? 다모 안 오네? 와, 잘 들어갔다. 뭐야, 이거 다모예요? 언제 온 거야?
애군이 꼈구만.
레베카인 줄 알고 안 건드리고 있었는데 다모였어. 캐치해버렸다. 캐치 티니핑. <laughs> 빵빵빵 왜 이렇게 진짜 센 딜.
일렁이던 연기가 소멸했구나.
노래하듯이
그래서 약간 멀리서 들리면 무서운 궁극기 한 top 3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첫 번째 핵, 두 번째 용성락, 세 번째 카인 궁극기.
이야, 새로 생긴 힘이 용하구만.
그래서 내가 맞은 게 아니어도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너무 아파. 방울님 저 가는 중, 가는 중.
예쁘네요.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좀만 버티면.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내 이름을 기억하겠다.
조심해, 조심해. 안 오네.
크라센?
자, 띄워줄게요.
그게 오고 있대.
나이스.
시작.
애군이 꼈구만.
너 잘 걸렸다, 이 자식.
멜로디야.
얼씨구, 난공불락의 망문은
아, 여기 어디야?
내 이름을 기억하겠다.
없다고.
어디가? 아, 잡았다.
함께해서 영광.
아름다운 소리야.
내 이름을 기억하겠다.
저거 뭐임? 야,
멜로디야.
누가 이렇게 피가 없지 했는데 그거였어요? 저거 뭐야, 전지가 피가 없는 거예요.
쇳불도 난공불락의 망문은 없다고.
오잉? 다행이다. 플로리안 살아서. 마음이 너무 아플 뻔했어. 플로야 저거 안 먹어? 맞아.
멜로디야.
그렇지. 밥을 향해 달려가. Emergency. <laughs> 왜요? 뭐가 비상이에요? 저 공목임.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요즘 공목 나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칸타빌레.
출생의 비밀이요? 아, 이제 누가 딜러지? <laughs> 최고의 방어는 최고의 공격으로부터 온다.
고맙네. 함께해서 영광이오.
이제 원래 탱커의 본부는 방패 모서리로 아군을 위협하는 것을 없애서.
보쇼, 트루퍼 온댄다.
야, 캐러라 거기 뒤에 있다? 살아남는 거죠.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다무 있다. 야야야, 근데 나 궁 없는데.
칸타빌레.
나 좀만 더 차면 궁 있는데.
예쁘네요. 노래하듯이
빠졌어요? 빠졌어요? 저 궁 있거든요? 바로 달려가죠.
평온해지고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근데 우리
인트로.
고사라도 지내야 하나.
<laughs>
애군이 꼈구만. 크라센. 하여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제가 잘못했나요?
애군이 꼈구만.
우리 카인드 미끼로. <laughs> 카인드 미끼로. 템페 맞아, 템페 완전 잘 들어가. 템페가 거의 주딜 아니었어요? 나는 그거였는데.
바이바이.
아, 저거 먹고 공지 잡자 그냥. 저거 너 먹고. 응. 그래 이제 이렇게, 아, 깨미디 어서 오세요. 우리 리사는 신이야. 와, 진짜로 진짜로 더 멋있는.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우와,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아, 진짜 들어가는 거 보자마자 일단 바로 가게 됐거든요. 죽어서 살릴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죽어서 살짝 아쉬웠어. 그러니까 레이튼이 이제 후반에도 딜이 엄청 나오다 보니까
이야, 새로 생긴 힘이 용하구만.
아니, 요즘 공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는 이제 피지컬이 부족해서 좀 더 버티기에 방목 이런 거 끼긴 하는데 할 줄 알면 공목 나쁘지 않을지도. 거기까지 돼지 샀잖아. <laughs> 꿀꿀. 너무해. <laughs> 너님이라니 너무해. 나 또 2장 나왔다 이제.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딜이 조금 나오겠지요? 더 할 건 애들이 오나? 저거 진짜 쌈 싸 먹으면 맛있긴 했겠는데 아쉽다. 살이 쪘을 뿐이야. <laughs> 사람들 그러던데 살찐 거 말고 잠깐 부었다고? <laughs> 자고 일어나면 빠진다고. <laughs> 아, 근데 미키로스는 아이 내가 강태공이요. 맹태공이요. 맛있다. 이제 미끼로 쓴 것 때문에 방금 좀 애들 잡고 잘 커서 장갑을 살 수 있었어요.
그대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모두 이 카인님에게 <laughs> 박수.
크라센? 하여튼 그게 오고 있대.
아, 애들 뭐 하나? 뭐 사지? 이제 저도 이제 뭐 사야 될지 모르겠네요. 허리 효과가 뭐야? 여기 살짝.
옷 예쁘네요.
애군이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나 잘 버텼어 그래도. 자, 절로 가줄게요.
그저 예쁜 소리를 듣고 싶을 뿐.
다무궁 진짜 아프다. 저 솔리드 도핑할 돈 있었으면 살았을까요? 내가 허리를 산다고? <laughs> 도핑비가 없었는데. 아, 미아보고. 이, 아, 어?
노래하듯이. 바이바이.
스턴 걸려라! 한 번 더!
칸타빌레.
근데 이거 우리 둘이 되겠죠?
칸타빌레.
멜로디야. 오지마.
전지 내가 먹었다.
고맙습니다.
<laughs> 김말라 하다가 했는데 엔터.
생? 이야, 새로 생긴 힘이 용하구만.
아, 이게 그 텔레파신가 뭔가 그거예요? 저 못 봤다고 <laughs> 해드릴게요. 나 폰데님이 귀여워해주신 것 같아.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어?
눈이 멜로디야.
오, 아야, 아야, 아야. 저 궁 있어요? 아, 이번에도 카인이 한번 미끼로?
이야, 그 자체네.
앞으로 굴러!
얼씨구, 갈수록 태산이네.
와, 이거 뭐야? 솔리드 먹어야지. 햄버거도 먹어야지.
노래하듯이.
아!
애군이 꼈구만.
이리 와! 방울님 괜찮음?
그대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시작.
애군이 꼈구만.
아, 됐다!
아름다운 소리야.
난공불락의 막문은 없다고.
멜로디야.
밭이다, 썩 물러가거라.
뭐야, 미아, 아, 미아 죽었구나.
오지마. 아름다운 소리야.
어디서 웃는 소리 나서 보니까 미아 죽어가지고 웃는 소리.
포르테.
아, 근데 플로가 잘 들어가줬어요. 예.
함께해서 영광이고.
플로한테 베팅 하셨겠죠, 다들? <laughs> 얼마 베팅했어?
나도 이 정도는.
아, 근데 이거 진짜 우리 은별님이 미끼로 해준.